여러분, 옵션이면 옵션, 키로수면 키로수, 연식이면 연식, 가성비면 가성비, 전부 다 챙길 수 있는 매물이 중고차 시장에 솔직히 몇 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그거를 다 충족할 만한 이십 년식 굉장히 인기 차종인 세단이 천오백사십만 원에 나갈 거예요. 빠르게 볼게요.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된 요 차량은요, 두둥 쏘나타 디엔팔 뉴라이즈 아니고 디엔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디엔팔 들어오면서 디자인 굉장히 매력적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굉장히 인기 차종인데, 요게 또 왜 그만큼 메리트가 넘치냐면요, 디엔팔 이렇게 딱 봤을 때 솔직히 누가 봐도 너무 신형틱하단 말이에요. 근데 뉴라이즈랑 금액 차이가 안 납니다. 여러분, 십이만 킬로대의 뉴라이즈 동일한 옵션 갖고 있는 애들도 한 십칠, 십팔 년씩 됐겠죠? 그런 애들도 여러분 천오백, 천육백, 천칠백 해요. 근데 오늘 요 차량 금액은요 천오백사십만 원이고요. 십구 년 등록 이십 년형에 구만 이천 킬로미터 탔고 트렁크만 교환 있고 무사고에 누유 한 방울 없이 깨끗한 녀석입니다. 근데 여러분, 디엔팔에서 또 가장 걱정하시는 게 뭐냐면 내비게이션 없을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많아요. 왜? 렌트로 많이 쓰였거든. 근데 요 차량 십 점 이오 인치 순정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죠. 자, 앞쪽부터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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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의 색상 질리지 않는 검정색, 호불호 없다는 검정색 색상을 갖고 있는 녀석이고요. 자, 본네트, 앞밤파, 하단부 가니쉬 깨져 있다든지 그런 부분 찾아보기 힘들고 스크래치 없고, 여기 붓펜 하나 스톤 칩 있었나봐요. 붓펜 한 개만 들어가 있는 모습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상태, 타이어는 반 정도 남았고 휠 쪽의 컨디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요거 이 점 영 프리미어 등급이에요. 그래서 안쪽에 뭐 차선 이탈, 전자 파킹, 오토 스탑 요런 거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또 한번 말씀드릴게요. 앞쪽부터 뒤쪽까지 외관 상태 체크해 보면요, 검정색 스크래치 있으면 굉장히 꼴보기 싫고 눈에 많이 띈단 말이죠. 이 차량 그런 거 하나 없이 깨끗한 외관 컨디션 갖추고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 뒷타이어 칠십 퍼센트, 뒤쪽에 휠 컨디션 주차 스크래치 조금씩은 존재하고 있었구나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거진 없는 모습에 요 디엔팔 들어오고 나서 쏘나타가 이제 드디어 중형급에서 중후함을 벗었어요. 스포티함을 살렸죠. 요 스포일러 때문에. 스포일러가 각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 디자인 보고 굉장히 젊은 층들이 가뜩이나 젊은 층한테 인기 많았는데 젊은 층이 조금 더 덤벼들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팔린 차종 중에 한 대고, 많이 수요가 됐기 때문에 중고차 시장에서 큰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트렁크 버튼은 요 위에 버튼 눌러서 여시면 되고요. 안쪽에 엘피지나 그런 차량 아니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전부 다 활용을 할 수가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 트렁크 lid만 단순 교환된 차량이고요. 요거 밑에 쪽 들었을 때 아래쪽에 추가적인 수납 공간까지 확인이 되어지고 있었던 차량입니다. 자, 이제 운전석 쪽 외관 컨디션 체크할 건데, 외관에서 요거 하자 있으면요, 요것도 하나에 십만 원씩 깎아? 그래, 요것도, 요것도 하나에 십만 원씩 까자. 외관 상태에서 여러분 하자 잡을 부분 단 한 개도 없어요. 그만큼 자신 있는 외관 컨디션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열의 시트 컨디션 보면요, 자, 요런 차량들 이 열 시트도 걱정 많이 합니다. 왜? 렌트 이력 있었으니까. 근데 여러분 요거 이 열에 시트 찍힘 해짐 그런 거 전혀 없고 깔끔한 모습까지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차예요. 이제 운전석 탑승해서 다른 옵션 상태, 컨디션 상태 체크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했고요. 스마트 키 총 두 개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엔진 시동 걸 때는요, 깔끔해요. 벌써 걸렸어. 굉장히 시동 잘 걸린 모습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었구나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말씀드리고 싶은 또 한 가지의 요소가 뭐냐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개인 렌트가 아니고 장기 렌트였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 건데, 계기판 상태 현재 경고등 알피엠 부조 떨림 하나 없이 깔끔하고요. 냉간시에서 알피엠 떨어지고 있는 모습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구만 이천이백칠십육 킬로미터 달린 차량이고요. 핸들 쪽에도 가죽 까짐 없이 깨끗하죠. 차선 유지 보조장치 있고 뒤쪽에 paddle shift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좌측에 당연히 차선 이탈 감지기 들어가 있는 차량에 뭐 오토 스탑 기능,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 오토 홀드 이런 거 다 포함된 차량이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부터는 이 하이패스 단자가 위쪽으로 빠졌기 때문에 이쪽에 카드 꼽아서 쓰시면 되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블루링크 기능 포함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센터 fascia에는 순정 내비게이션 매립이 되어져 있는데, 메뉴 버튼은 당연히 빠르게 움직인다는 점까지 확인해 주시면 되고, 폰 프로젝션 이런 거 다 가능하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쪽에 비상등 버튼, 그리고 아래쪽으로 열선 시트 기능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공조도 오토로 들어가 있고 공기청정 모드도 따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공기청정 모드 실행되었습니다 라고 뜨는 것까지 보여지실 거예요. 밑에 쪽 보여주시면은 무선 충전 기능이 있고요. 기어 콘솔은 다이얼식 기어봉입니다. 사실상 없어서 못 쓰는 기어봉이죠. 다이얼식 기어봉에 아래쪽에 드라이브 모드 변경, 이 구 컵홀더 있는 거 알아주시면 돼요. 그럼 브레이크 밟고 이렇게 D, N, R 이렇게 기어 변속하시면 되는데, 후진 기어 놨을 때 후방 카메라까지 순정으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라는 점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빠르게 옵션 설명 도와드렸고, 뭐 차량의 내부 실내 컨디션까지 설명봤는데, 렌트 이력 걱정하시는 분들 오셔서 실제로 차량 한번 보세요. 가장 빨라요. 이 차량은 그런 걱정 단 한 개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실내 흡연 냄새도 없기 때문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디엔팔 차량 십구 년 등록에 이십 년형 구만 이천 킬로미터짜리 무사고의 성능 올량호 차량이었고요. 엘이디 헤드램프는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차량 프리미엄 등급에서도 최저가 자랑하고 있어요. 천오백사십만 원에 준비된 차량입니다. 하단부에 총비용 확인하신 후에 위쪽에 대표번호 영상 마지막에 성능 기록부까지 봐주신다면 더욱 나이스하겠죠. 이 차량 구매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대표번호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조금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